미우라안진이 일본에 상륙한 지 53년이 되던 해, 제주도 서남부 해안의 외국 상선 한 척이 난파됐다. 이 배의 이름은 스페르웨르호. 조선에서의 경험을 하멜 표류기로 남긴 네덜란드인 헨드릭 하멜이 바로 이 배에 타고 있었다. 하멜 일행은 모두 37명에 이르렀다. 그들이 탄 배는 폭풍을 만나 제주 앞바다에서 난파됐다. 조선 사람들에게 이 서양인들은 낯설고도 흥미로운 존재였다. 제주 목사 이원진은 하멜에게 그들의 정체를 신문했다. 그는 기독교도로 일본 나가사키로 가는 도중 제주도에 표착했다. 조정은 이듬해 5월 하멜 일행을 한양으로 이송한다. 이들은 훈련도감 외인 부대에 배치됐다. 임진왜란 이후 조선에선 조총에 대한 관심이 높아갔다. 신문명에 대한 수용 차원에서 조총 개발이 시작됐다. 북벌을 계획하고 있던 효종에게 조총은 반드시 확보해야 할 무기였다. 효종은 훈련도감에 배치된 하멜 일행에게 조총을 개량하도록 했다. 효종은 총기 개량과 함께 조총병 양성에도 힘썼다. 훈련도감의 중앙병을 중심으로 조총병을 키우고 지방군까지 조총으로 무장시켜갔다.
조선의 조총술은 국제적인 수준으로 발전했다. 하멜이 훈련도감에 배치된 2년 후 장군 신유가 이끄는 조선군사 200명은 청의 요청으로 러시아와의 전쟁에 파견이 되었다. 청은 먼저 러시아의 대포 공격을 퍼붓기 시작했다. 그러나 러시아의 함선이 견고해 큰 효과가 없었다. 청은 함선을 적의 배에 밀착시키기 시작했다. 그리고 조선의 조총병들을 갑판에 전진 배치했다. 그들은 적선을 향해 쉴 새 없이 발포했다. 이날 러시아군 사망자는 220명, 조선군 전사자는 8명에 불과했다. 임진왜란 이후 시작한 조선의 조총 개량과 운용술은 세계 최강 러시아도 굴복시킬 경지에 올라 있었다.